다시 양말 신고 바지 입고 이거 입고 저거 입고 머리 한번 추스리고 나오셔야 되니까 오 초 만에 끝날 뿐이 대기를 한 십오 분, 이십 분 동안 옷 갈아입는 시간 가지고 다 대기를 해야 되는데, 요 말을 아까 해야 되는데 이거. 엑시머 레이저는 기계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고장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보급되어 있는 엑시머 레이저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기체 매질로 쓰는 엑시머 레이저가 있고요, 고체 매질로 쓰는 엑시머 레이저가 있어요. 고체 매질로 쓰는 엑시머 레이저는 고장이 적은 대신 일정한 에너지가 나오는 게 좀 약한 게 있고요. 기체 매질로 쓰는 레이저는 항상 안정적인 에너지가 나오지만 기체의 특성상 불안정하기 때문에 고장이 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장이 나면 부품을 갈아야 되는데 우리가 필요한 부품이 수급이 되지 않는다든지 하게 되면 하루 이틀씩 걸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엑시머 레이저 고장은 치료하는 의사들한테 굉장히 놀랄 일이에요. 치료를 잘하고 있는 중간에 갑자기 오류가 뜨면서 스탑이 되어버리는데, 수리는 쉽게 되는데 엔지니어가 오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장을 안고 가는 장비입니다. 실제 저희 병원에서도 엑시머 치료 받으러 오셨다가 돌아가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얼굴하고 손에 치료해야 되는데 얼굴 치료 중에 레이저가 고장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되게 난감한 경우가 생깁니다. 우리가 보통 예약을 하더라도 한 삼십 분 내 정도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거든요. 열한 시에 예약했는데 이분이 열 시 반에 오셨다. 기다리고 있었는데 앞에 분 치료하다가 고장이 딱 나버리면 너무 죄송해요. 오시는 시간, 기다렸는 시간, 치료 못하고 또 돌아가시니까. 엑시머 레이저 자체가 사실은 되게 고가의 장비예요. 두 대를 가지고 있기가 사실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장비인데, 엑시머 레이저가 두 대가 있으면 고장에 대한 걱정도 없지만 백반증 치료받는 분들의 특성이 발등이라든지 몸 속에도 치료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치료 시간은 일 분 이내로 다 끝나게 되는데 겨울철 같은 경우에 옷을 벗고 입는 시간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 다음에 치료받을 분들이 앞에 분 옷 갈아입는 시간을 계속 기다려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대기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엑시머 레이저가 두 대가 있으면 치료받는 분들의 대기 시간을 줄일 수도 있고 고장에 대한 걱정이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정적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